조선의 명운을 조우하는 단 하나의 물질, 영사. 조선의 항해사들은 영사를 먹고 미래를 본다. 저 섬의 이름은 황사도. 메마른 땅. 거대한 모래 폭풍이 모든 것을 묻어버리는 곳.
땅 밑에는 소리만 듣고도 달려드는 끔찍한 괴물이 살았고 땅 위에서는 살아남은 자들이 서로를 경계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저곳을 그냥 무덤이라 불렀다.
그러나 저 무덤은 동시에 왕국 유일의 보고였다.
그것을 정제하여 마시면 인간의 눈으로 미래를 볼 수 있는 영사. 이것이 황사도가 가진 진짜 힘이자 저주였다.
저 환호가, 저 꽃들이 왜 짐의 것이 아닌가? 어찌하면 좋은가? 가장 큰 상을 내리시는 겁니다, 전하. 가장 귀한 땅, 황사도를 그들에게 하사하시죠. 그곳은 버티기 어려운 곳이옵니다. 월산 놈들이 지쳐 쓰러질 때쯤 신신의 가문이 몰래 들어가 그들을 베어내겠습니다.
그 후 월산 가문을 역적으로 몰아 민심을 수습하시옵소서. 그리하면 충신만이 남게 될 것이옵니다.
이것은 명백히 우리 가문을 해하려는
왕의 의심이 칼이 되어 날아왔는데 신하된 도리로 피하는 것은 충이 아니다.
저들의 희망이 이제 너와 나의 어깨에 달려있다. 이제부터 수많은 위험과 도전이 시작되는구나. 어머니,
어머니, 좀 전에 우리 가문이 비참히 멸문지화하는 환영이 보였습니다.
이전에 조씨 가문이 일부러 부수고 간 것이 틀림없습니다.
아버님, 이것은 명백한 기만입니다. 조가놈들이 모든 것을 망가뜨렸습니다.
알고 있다. 왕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땅이 아니라 무덤이었으니. 여기는 부와 명예가 아닌 생존을 논하는 곳이다. 가문의 검이 되겠습니다. 더 이상 아버님께서 홀로 짐을 지시게 할 순 없습니다.
검이라. 검은 고통 속에서 단련되는 법이다. 가장 강한 검은 가장 뜨거운 불에서 단련되는 법. 고통을 견디면 가문의 능력인 천리안 능력이 깨어날 것이다.
황산도로 잠입하여 이현 대감 일가를 전멸시켜라! 내가 시간을 벌 테니 살아라, 나의 아들아! 생각하라! 이선을 보호하라! 도련님, 가십시오. 이것이 제 마지막 춤입니다. 이쪽입니다. 머리 숙이십시오.
이선아, 시선을 앞으로, 숨을 참고 뛰어라! 모든 것이 사라졌어, 돌. 우리는 끝나지 않았다.